문화시장으로 알려진 못골시장, 전통시장 라디오 방송에 대하여 이충환 상인회장과 함께하였습니다.
우리 못골시장은 이천삼 년도에 상인회가 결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일 차 가공식품, 주로 이제 먹거리를 판매하는 시장이고요. 하루에 이제 약 만 명 정도, 어, 그 고객들이 이제 유입되고 있고, 주말에는 만 오천 명 정도, 굉장히 활성화된 시장인데, 사실 과거만 해도 시장 분위기가 굉장히 나지 않은 곳이 바로 못골시장이었는데, 어떤 그 상인들의 그 문화적인 활동들을 통해서 굉장히 이제 활성화된 시장이고, 또 외부로 많이 알려진 시장. 그래서 과거에는 이제 우리가 벤치마킹을 갔는데, 지금은 이제 벤치마킹 오는 시장으로 이제 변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라디오 방송이었습니다. 이 전통시장 하면 이제 같은 공간 내에서 수십 년 동안 장사를 하고 있지만은, 또 시장 내 상인들끼리 어떤 그 소통이라든지 이런 화합이 잘 안 되는 부분, 특히 또 시장 하면은 이런 그 고객들의 불편이라든지 불만 사항들을 해소, 해소해 줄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좀 적어요, 사실. 아, 그래서 이제 고객들에 대한 불만들이 좀 많았던 것을 우리가 그럼 라디오 방송을 통해서 한번 풀어보자, 이제 이런 개념에서 시작이 됐는데, 지금 현재는 이제 일주일에 두 번, 화요일하고 목요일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이렇게 방송을 진행하고 있고, 어, 순전히 못골시장은 상인들로 구성된 디제이들입니다. 그래서 상인들이 직접 이제 라디오 방송을 하고 있는데, 각 디제이별로 그 프로그램들이 다 다양하게 있는 거예요. 어떤 디제이는 뭐 시사를 다룬다든지, 어떤 디제이는 또 문화를 다룬다든지, 어떤 뭐 디제이는 개별 상가를 좀 홍보해주는 디제이가 있고, 그래서 각자 이제 그 분야별로 디제이들이 돌아가면서 이제 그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데, 어, 상인들도 그렇고 굉장히 그 고객들도 그렇고 반응이 굉장히 좋은 부분이고, 어떤 그 상인들 간의 어떤 소통의 부재를 이제 방송으로 이제 해결하고 다 해소를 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고객들의 어떤 불편 사항이라든지 이런 불만 사항들을 라디오 방송 디제이들한테 이제 전달을 해주면은 우리 디제이들이 이제 방송을 통해서 상인들한테 어떤 그, 그 고객들의 이제 요청 사항이라든지 불만 사항들을 또 전달해 줌으로써 상인들이 이제 개선해 나가고, 그렇게 해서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데, 굉장히 상인들도 재밌어하고 또 고객들도 굉장히 또 재밌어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방송하는 동안 이제 자율적으로 상인들이나 고객들한테 신청도 받아서 또 전달해주고, 또 거기에 있는 사연이라든지 이런 그 소족거리들을 직접 받아서 이제 디제이들이 전달해주고 그런 식으로 이제 하고 있는데, 이제 과정상 이제 보면은 이게 대본 쓰거나 이제 방송을 진행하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이 좀 할애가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들이 상인들이 장사하면서 약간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장사하는 시간에 가서 방송국을 운영해야 되는 부분이 싶습니다만 결국 이제 그런 것들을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하다 보니까 시장 전체의 분위기가 좋아지고 또 상인들 간의 어떤 관계가 형성이 잘 되고 또 고객들은 우리 전통시장에 대해서 또 이제 신뢰를 갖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시장 전체가 잘 되는 거죠. 이제 어, 그걸 통해다, 그걸 통해서 이제 개별 점포에도 굉장히 또 좋은 효과적으로 와서 전체적으로 개별 점포에도 장사가 잘 되는 그렇게 지금 형성이 잘 되어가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이천구 년도부터 시작했습니다.
하셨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하고 있고, 앞으로 이제 제 계획은 이제 개별적인 개인 뭐 희망사항이라고 그럴까 이제 그런 건데, 전국에서 많은 시장들이 방송국을 운영하고 있지만 시장 자체 내 방송밖에 안 되는 게 약간의 한계점이라고 봐요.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보면 이제 그 공중파 방송으로 좀 만들어서 우리 전통시장에 꼭 우리가 못골시장이라든지 광주라든지 뭐 주문진을 가지 않더라도 아, 시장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고 시장의 어떤 그 뭐 특가 판매라든지 어떤 홍보할 수 있는 것들을 공중파를 통해서 아마 한다면은 굉장히 효과적으로 홍보가 되지 않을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는 이제 그 중앙정부에다 요청하는 게 우리가 그 전통시장에서 활용하고 있는 공중파 방송 채널 하나 만들어 주십시오. 이런 요청을 계속 지금 몇 년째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오 년이 됐든 십 년 후가 됐든 간에 언젠가는 우리 전통시장이라든지 이런 상공인들한, 소상공인들한테 공중파 방송 채널이 하나 만들어져서 좀 자연스럽게 홍보가 될 수 있는 때가 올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라디오 방송 채널은 매일 시각각 오늘은 못골시장, 또 이 다음 시간에는 뭐 어디 광주 경안시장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주문시장 계속 돌아가면서 이제 그 방송을 진행하다 보니까 계속 홍보가 되는 거죠. 이제 일 년 넘게 뭐 이십사 시간 이제 방송할 때는 이제 시장이 자연스럽게 홍보가 되다 보니까 이제 좋은 거고, 사실 그 이런 그 라디오 채널 하나 만들어 놓으면은 이제 뭐 예산 투여도 사실 안 되고 이제 광고 효과도 낼 수가 있는 거고 여러 가지 좀 좋은 거란 생각이 들고, 또 많은 시장들을 더 이제 한꺼번에 더 홍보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떻게 해서 아이템으로 이렇게 시작하게 됐습니까? 처음에는.
이제 그 맨 처음에는 얘기도 지금 이제 우리 상인들의 소통을 좀 그 가져보자, 또 고객들과의 또 소통을 함께 해보자 이런 차원에서 이제 방송 우리 못골시장부터 시작을 했는데, 시장에서 이제 하다 보니까 사실 우리 시장에만 국한되어 있는 게 좀 한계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앞으로는 좀 주변 시장하고 이제 연결을 시켜서 방송을 좀 해보고 싶은데, 이게 또 이제 그 유선 이제 채널을 하다 보니까 좀 많은 그 시민들은 들을 수가 없는 거죠. 꼭 이거 방송은 시장에 와야만 들을 수가 있는 한계점이 사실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공중파로 하게 된다면은 굳이 시장에 안 와도 못골시장 이야기를 또 우리 전통시장 이야기를 언제든지 차, 차에서 듣든 뭐 집에서 듣든 라디오 방송만 틀면 되니까 언제든 들을 수 있으면 이게 좀 굉장히 효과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본 겁니다. 인터넷으로 이제 우리가 같이 맞춰서 이제 방송을 이제 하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다른 시장에서 방송한 것을 우리가 또 주고받고 이렇게 하다 보면 서로 쌍방이 돼야만이 이게 이제 만들어지는 그런 좀 한계가 있어서 이것을 이제 공중파로 하면 다 들을 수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근데 이제 못골시장은 이제 라디오 방송뿐만 아니라 많은 동아리 활동들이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고 우리 회원들이 구십 명이 있는데 한 절반 정도가 이제 각자의 맡은 그 동아리 활동들에 다 참여를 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아, 그래.
그래서 우리는 그 무엇보다도 상인들이 뭔가 좀 움직여서 주도적으로 활성화시킨 시장이다. 아, 상인들이 주축이 된 거죠. 어, 그런데 이제 우리가 줌마 불평 합창단이라는 이 합창단이 있는데 이제 그 우리 엄마들, 그러니까 장사하신 여성 상인들은 굉장히 힘들게 이 하루하루를 보냅니다. 아침에 일찍 나와서 가게 문 열고 또 장사하고 집에 가면 또 식구들 챙기고 이러다 보니까 어떤 문화적인 활동을 할 수 있는 시간이 거의가 없죠. 근데 남자 상인들은 가게 문만 열어놓으면 밖에 나가서 뭐 소주도 마시고 산에도 가고 뭐 찜질방도 가고 막 이런 그 활동들을 하는데 여성 상인들은 그게 좀 부족했던 부분이에요. 그런데 여성 상인들이 이 스트레스, 불만과 불평들을 남편에게 하자니 집안 싸움 날 것 같고, 그래서 그걸 결국은 고객들한테 한더라. 불만, 불만과 불평들을. 그러면은 시장의 이미지가 굉장히 안 좋아지겠죠. 그러면 안 그래도 어려운데 시장에 그 찾아오는 고객들이 더 좀 줄어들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럼 우리가 상인들, 우리 스스로 뭔가 좀 재밌게 장사를 해보자. 우리 스트레스를 우리가 좀 풀어보자. 그래서 이제 노래, 자기가 가지고 있는 불평과 불만들을 노래로 이제 예, 승화를 시킨 거죠. 그래서 노래를 함으로써 이제 즐거운 마음으로 장사를 하자. 그래서 이제 합창단이 만들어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데, 지금은 이제 우리 시장에서만 활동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뭐 전국에 다니면서 이제 공연도 하고 이제 우리 또 시장도 같이 이제 홍보하기도 하고 이런 활동들을 굉장히 지금 다각도로 이제 하고 있습니다.